예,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. 어, 좀 더 긍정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의 리더가 조직을 이끌어가기보다 공식적인 리더 외에 다양한 역할을 가진 비공식 리더들을 두는 것이 좋다. 다음 중 이러한 비공식 리더 및 그 역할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? 엑스표 찾기인데요. 뭐 리더는 한 명이죠. 공식 리더. 하지만 그 사람 말고 또 분위기를 좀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몇 명 더 있으면 좋겠죠. 좋겠죠. 당연히 좋겠죠. 근데 적절하지 않게 설명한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입니다. 활동가인데 적극적으로 외부 활동을 권장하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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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외부 밖에 나가서 뭐 하라는 겁니까? <laughs> 어, 조직원들이 업무 외의 활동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흥미를, 이 활동이 그 활동이 아니죠. 이 활동은 뭡니까? 업무를 열심히 하는 활동을 말, 아니 회사에서 업무 말고 무슨 밖에 나가서 무슨 뭐 취미 생활하고 뭐 공부하고 뭐 가족과, 아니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요. 그건 뭐 사원 복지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거지만 이 리더로서 이끌어가는 활동가가 해야 될 일은 아닌 거죠. 밑에 보시면 비공식 리더들의 공통적인 궁극적인 역할은 업무에 대한 집중도와 의지를 끌어올려서 업무 성과를 높이는 게 이게 목적인데 뭐 업무 외적인 걸 하면 말이 안 되는 거죠. 말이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 나머지는 모두 옳은 보기죠. 여러분이 읽어보시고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